안녕하세요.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학습 목표는 프로그래밍 언어의 조건문과 반복문을 사용하여 어플리케이션에 필요한 기능을 정의하고 사용할 수 있다. 제어문에는 조건문, 반복문, 분기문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중에 반복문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반복문에는 while문, do-while문, for문이 있습니다. 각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문입니다. while, do-while문, for문 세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while문은 형식이 while 다음에 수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수식이 일치하는 동안에 while문 안에 있는 문장들을 실행을 하게 돼 있죠. 이때 while문 안에서 수식의 조건을 바꿔주지 않으면 이 while문은 무한 반복을 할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while문 안에 의도적으로 무한 반복을 시킬 경우가 아니면 while문 안에서 수식값이 종료 조건을 만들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do while문은 첫 번째 있는 while문과 다른 점은 while문은 수식에 의해서 조건이 체크가 되지만 do while문은 일단 한번 실행한 다음에 이 문장을 먼저 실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while 다음에 있는 수식에서 조건을 체크하기 때문에 무조건 한 번은 실행을 한다라는 것이 while문과 차이점입니다. for문입니다. for문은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초기값, 조건, 증감값 이렇게 해서 세 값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초기값은 for문을 처음에 반복문을, for 반복문을 시작할 때 일 회만 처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조건을 만족하면 계속 여기에 있는 문장들을 실행하겠죠. 그 다음에 실행이 끝나면 증감값에 의해서 증감을 하게 됩니다. 대개 반복 횟수를 지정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열 번 반복한다든가 뭐 백 번 반복한다든가 이런 경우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반복문입니다. 반복문을 활용한 실습입니다. 첫 번째 프로그램은 일부터 백 사이에 홀수의 합을 구하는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은 while문을 이용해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일부터 백 사이에 칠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인데 이거는 do while문을 사용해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프로그램은 일부터 백 사이의 숫자들 중에 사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칠의 배수인 수의 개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볼 건데 이 프로그램은 for문을 이용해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터 백 사이의 홀수의 합을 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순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반복문에 해당하는 순서도 부분입니다. while 안에 while 다음에 조건이 나와 있죠. j가 백보다 작으면, j가 백보다 작으면, 조건을 만족하면 이 안에 있는 부분을 반복 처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j가 백보다 작은 게 조건이기 때문에 j가 백이 되면 작지 않죠. 즉 j가 백이 되면 이 반복문이 끝나고 이 밑으로 내려와서 s를 출력을 할 겁니다. s를 코딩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어, 설명이 필요 없죠. 그 다음에 int 정수형 변수로 j와 s를 선언을 했습니다. j는 초기값을 일을 줬고 합계를 구할 s에는 초기값으로 영을 줬습니다. 그 다음에 반복문 시작을 나타내죠. while j가 백보다 작으면, 이 조건을 만족하면 그 다음에 이 문장을 실행합니다. s는 s 플러스 j, 즉 s에다가 합계를 구하는 변수 s에다가 현재 s에 기억되어 있는 값 더하기 j 값, j 값을 더하죠. 자, 그럼 j 값이 처음에 일일 겁니다. 따라서 s에는 s는 영 더하기 제이 하면 일이 되죠. 이 일 값을 s에 기억시킵니다. 그 다음에 j는 j 플러스 이를 하죠. j가 처음에 일인데 여기다 이를 더하면 일 더하기 이 하면 삼이 되겠죠. j 값은 이제 삼이 기억되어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가 while문의 반복문 어, 루틴입니다. 이 부분이 계속 어, 반복 처리되다가 이 부분이 계속 반복 처리되겠죠. 언제까지? while문 안에 있는 조건을 만족하지 않을 때까지, 즉 j가 백보다 적지 않으려면 j 값이 백이 될 때까지 계속 이씩 더해져서 백이 되면 조건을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백이거나 백보다 크면 조건을 만족하지 않죠. 그러면 그 다음에 있는 이 문장 print 일 백까지 홀수의 합, 그 다음에 s값이 출력이 되는 이 문장이 실행이 되고 끝날 겁니다. 결과 화면입니다. 어, 일부터 백까지의 홀수의 합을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을 한 다음에 어, build를 클릭해서 여기 있는 build를 클릭을 해서 어, solution build를 한 다음에 debug에서 디버그하지 않고 실행을 클릭하면 이와 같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번 어, 실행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부터 백 사이에 칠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아, 간단하게 알고리즘을 살펴보면 일부터 백까지의 숫자를 일씩 증가시켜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J값을 이와 같이 계속 증가를 시킵니다. J값을 증가시켜서 어, 그 중에 칠로 나눈 나머지가 영인 경우, 칠로 나눈 나머지가 영이면 칠의 배수 맞죠? 이때만 씨엔티는 씨엔티 플러스 일을 카운트를 하는 겁니다. 즉 개수를 카운트를 해서 일부터 백 사이의 모든 숫자들을 일씩 증가시키면서 이걸 칠로 나눠보는 거죠. 칠로 나눠서 그 나머지가 영인 것만 카운트를 하는 그런 알고리즘입니다. do while문을 사용했기 때문에 자, do 문이 먼저 시작이 되고 마지막에 while 조건을 이와 같이 예, 체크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조건은 어, j가 백보다 작으면 했기 때문에 j 값이 백보다 작은 경우는 j 값이 구십구일 때까지가 j 값은 백보다 작은 경우죠. 백이 되면 조건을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은 밑으로 제어가 흘러서 s 값을 출력을 하고 여기에 있는 s 값을 출력을 하고 종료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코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J는 영, 씨엔티 equal 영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코딩을 하면 변수를 선언하는 부분이죠. 변수를 선언하는 부분, 어, int기 정수형이기 때문에 int j는 영, 씨엔티는 영 이와 같이 코딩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do while문이 시작이 됩니다. 반복문 시작, 어, do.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이 j는 j 플러스 일이죠. j에 기억되어 있는 값 더하기 j에 기억되어 있는 값 더하기 일을 합니다. 그래서 j에 기억되어 있는 값이 처음에 영이기 때문에 영에다 일을 더하면 일이 되죠. 이 값을 j에 기억시킵니다. 이 연산 순서가 덧셈이 먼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배정연산자가 이루어져서 이렇게 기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j에 기억되어 있는 값 더하기 일, 그 결과값이 j에 기억되는 겁니다. j 값은 이제 일이 됐습니다. 어, 조건문이죠. J가 칠로 나눈 나머지가 j를 칠로 나눈 나머지 값이 영이면 씨엔티는 씨엔티 플러스 일. 지금 이 명, 이 줄 명령, 이 명령줄 하나가 어, 순서도에 이 두 부분을 동시에 처리를 하고 있죠. 이 두 부분을, 이 두 부분을 해서 음, 칠로 나눈 나머지가 영일 때만 씨엔티는 씨엔티 플러스 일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 아무것도 안 하겠죠. 밑으로 떨어지겠죠. 나머지가 아니면 밑으로 떨어져서 어, 이와 같이 조건을 체크합니다. J가 백보다 작으냐. 일이었으니까 일은 백보다 작은 거 맞죠? 다시 이로 올라가서 J는 J 플러스 일 합니다. J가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일 하면 이죠. 그럼 이는 J에 기억시킵니다. 그래서 J는 이제 이가 되죠. 밑에서 이 퍼센트 칠 하면 영이 아니니까 다시 밑으로 떨어지겠죠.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하다 J 값이 칠이 됐을 때, 칠이 되면 칠 퍼센트 칠 하면 칠 퍼센트 칠 하게 되면 이때는 이제 영이 됩니다. 그러면 이때 처음으로 씨엔티는 씨엔티 플러스 일을 한다. 씨엔티가 처음에 영이었으니까 영 더하기 일 하면 영 더하기 일 하면 일이 되죠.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씨엔티가 일로 이렇게 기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j 값이 백이 되면 j 값이 백이 되면 백은 백보다 작지 않죠? 같으니까. 그러면 이제 밑에 와서 프린트, 반복문이 끝나고 밑에 와서 프린트문이 실행이 될 겁니다. 결과 화면입니다. 코딩을 한 다음에 음, build를 클릭하면 여기서 solution build를 클릭하면 build에서 solution build를 클릭하면 어, 컴파일이 되겠죠. 그래서 어, 문법 에러를 잡고 문법 에러가 없으면 debug 가서 어, debug하지 않고 실행을 클릭하면 이와 같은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일부터 백 사이의 숫자 중에 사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칠의 배수인 수의 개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실제로 사의 배수이면서 칠의 배수인 거는 이십팔의 배수죠. 이렇게 만든 거는 정보처리 기능사의 이와 같은 유형의 문제가 가끔 나왔기 때문에 이런 순서도를 만든 겁니다. 이 부분은 for문을 이용해서 지금 순서도를 작성한 겁니다. for문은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죠. 앞부분에 초기값이 있고 가운데 조건이 있고 세 번째에 증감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값은 이 for문에 들어왔을 때 딱 한 번, 첫 번째 들어왔을 때 딱 한 번만 실행됩니다. 그 다음에 조건은 매번 어, 체크를 하겠죠. J가 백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 밑에 있는 이 안에 있는 이 부분을 처리를 합니다. 이 부분은 따라서 J가 백보다 작거나 같으면 계속 반복 처리가 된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증감식은 이 부분을 for문의 이 부분을 만났을 때만 어, 처리가 됩니다. 즉, 이 부분을 만나면 j 값은 사씩 증가해서 다시 올라간 다음에 조건을 체크하고 그 다음에 반복 처리할 부분을 처리하고 다시 이 바닥 어, 반복문 바닥을 만나면 다시 올라가서 j, 아니, 거기서 j 플러스 equal 사가 실행이 되고 증감식이 실행이 되고 다시 조건 체크하고 증감식이 실행되고 조건 체크하고 이와 같은 어, 과정이 계속 반복된다라는 겁니다. 음, 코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설명이 필요 없는 부분이고, 첫 번째 자, 변수 선언을 했죠. j와 씨엔티라는 변수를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이 부분은 정수 형태이기 때문에 int j cnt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초기값을 주지 않는 이유는 for문의 어, 서두에서 음, 초기값을 설정하기 때문에 처음에 굳이 두 번씩 설정할 필요가 없겠죠. 어, 물론 여기서 해도 되고 for문에서 해도 됩니다. for문에 시작이 됐습니다. for문에 보면 자, 이 부분이 초기값입니다. 즉 초기값이 딱 for문에 들어왔을 때 한 번만 실행됩니다. 처음에 한 번만 실행이 되고 그 다음에 조건을 보겠죠. 조건, 이 부분이 조건입니다. j가 백보다 작거나 아, 같으면 아, 그 밑에 있는 이 부분들을 실행한다라는 거죠. if j가 퍼센트 equal 퍼센트 칠이니까 칠로 나눈 나머지, 즉 이 부분이 지금 음, 칠로 나눈 나머지라는 뜻이죠. 칠로 나눈 나머지가 영과 같으면 이런 뜻입니다. 칠로 나눈 나머지가 영과 같으면 이 문장을 실행합니다. 씨엔티는 씨엔티 플러스 일, 즉 if문의 한 개 if문이죠. 하나 if문인데 지금 음, 구분을 해 놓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for문의 끝을 나타내는 중괄호가 나옵니다. 자, 이 중괄호, 끝을 나타내는 중괄호를 만나면 이때 이 증감식이 실행이 된다. 이 중괄호를 끝을 나타내는 중괄호를 만날 때마다 j는 사씩 증가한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j 플러스 equal 사는 j는 j 플러스 사를 함축시켜서 표현해 놓은 겁니다. 음, 이런 수식 어, 배웠던 기억이 있죠? 자, 그 다음에 계속 반복을 하다가 아, 조건을 계속 반복하다 j 값이 사씩 증가시켜서 계속 어, j 값이 백일 때까지. 자, 그 다음에 백이 되면 이쪽에 이 문장을 다시 만나겠죠. 어, 중괄호를 만날 겁니다. 끝나는 중괄호를 만나면 그 다음에 사 더하니까 백사가 되겠죠. 그러면 가서 j가 백보다 작거나 같으면 했으니까 조건이 맞지 않죠. 백사니까. 그러면 프린트문을 만나서 cnt 값을 출력을 하고 어, 프로그램이 종료하는 어, 이런 어, 순서도입니다.
결과 화면입니다. 이와 같이 코딩을 한 다음에 예, 코딩이 다 끝났으면 아, build를 클릭하고 solution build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문법 오류가 없으면 아, debug에 가서 debug 하지 않고 실행을 클릭하면 이와 같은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이번 시간 실습 과제입니다. 앞에 우리가 살펴봤던 세 개의 프로그램입니다. 첫 번째 프로그램은 아, 우리가 while문을 사용했었고, 두 번째는 do while문을, 세 번째는 for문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이 프로그램들을 어, 두 번, 첫 번째 프로그램은 do while문과 for문을 사용해서 작성을 하시고, 두 번째 프로그램은 while문과 for문을 이용해서 작성을 하는 겁니다. 세 번째 프로그램은 while문과 do while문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는 겁니다. 다 하시면 과제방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